창세기 십삼 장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우리 주의 새벽에 창세기 말씀을 같이 우리 나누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오늘 이 모습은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선택입니다. 뭐 우리 인생의 전부가 선택이라고 봐도 사실은 어 뭐 틀린 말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선택입니다. 선택하는 모습을 보면 아, 그 사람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요, 이렇게 문제가 왔을 때, 그래서 문제가 왔을 때 선택하는 모습을 보면은 아, 네, 이 사람이 앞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속으로 들어가겠구나, 그렇지 않겠구나가 나옵니다. 또 문제가 안 왔을 때도 어, 우리가 선택을 하지만 사실은 어, 진짜 선택은요, 문제 왔을 때거든요. 문제가 왔을 때 사실은 어떻게 선택하느냐. 뭐 정확하게 표현하면 우리 구원받은 자에게는 문제라는 표현이 없는데 어, 우리에게 어떤 어, 선택을 할 때 어떤 일과 중요한 사건이 있어서 선택할 때가 있잖아요. 그냥 평상시 뭐 그냥 선택할 때도 있지만 내게 어떤 어려움 같은 것이 왔을 때, 갈등이 왔을 때, 그때 선택할 때가 사실은 그 사람이 어, 아, 어떤 것을 마음에 평소에 가지고 있느냐를 볼 수 있는 기회가 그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여러분이요, 선택을 했을 때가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게 우리 오해거든요. 아, 내가 이 사람을 선택했기 때문에 문제다. 내가 이 일을 선택했기 때문에 문제다. 그게 사실은 속는 겁니다. 내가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뭐죠? 이겁니다.
오래된 것. 내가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내 속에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사실은 이거 보는 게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게 우리 말하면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선택하는 거는요, 드러난 모습이에요. 근데 내가 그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나의 오래된 뭐예요? 영적 상태. 이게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니까 아브라함, 롯이 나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롯에게 뭐가 왔죠? 갈등이 왔잖아요. 다툼이 일어났잖아요. 이때에 이 아브라함과 롯의 선택을 보십시오. 롯은 십삼 절에 소돔을 선택했는데 소돔을 선택했기 때문에 잘못된 게 아닙니다. 롯이 소돔을 선택한 이유가 있잖아요. 결국은 이거거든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아브라함이 이 오늘 선택을 하는 걸 보면 그냥 선택한 게 아니고요. 구 절에 보면 나옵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여러분이요, 이게 그냥 성경에 써있는 글이니까 아 그런가 보다 하죠. 이게 사실은 실제는 굉장히요 쉬운 게 아닙니다. 전부 다 롯에게요 다 말하면 완전 다 양보한 거예요. 그리고 육신적으로 말하면요, 아브라함은요 그냥 뭐 다 육신적인 걸요 다 양보하고 다 포기한 거라니까요. 여러분, 이게 실제 쉽지 않습니다. 우리 저도 그렇고요. 우리요 모든 사람은요 나 중심으로 선택을 해요. 내 육신에 유익되는 쪽으로. 모든 말은 내 중심으로 내게 유익되는 쪽으로 말하려고 합니다. 그게 어떤 면에서는 잘못됐다가 아니고 뭐 정상이에요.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이요 그걸 완전히 반대되기로 한 거예요. 참 저는요 여기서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 오늘 이 부분이요 사실은 우리 인생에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지금 왜 계속 이 얘기를 합니까? 계속 왜 각인을 바꾸라. 결국은 이에요. 오랫동안 불신자에게 하는 얘기 아니고 구원받은 자에게 오랫동안 각인된 거, 오랫동안 있었던 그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오랫동안 하나님 없었던 사상, 오랫동안 나 중심으로 살았던 거, 오랫동안 세상 중심, 물질 중심으로 살았던 거. 한마디로 뭐냐? 전혀 영적인 건 모르고 오직 육신 중심으로 살았던 오래된 거. 이거 바꾸는 시간. 그래서 여러분이요, 어, 지금이 굉장히 저는요, 중요한 시간표라고 생각해요. 오늘 첫 번째, 여러분이요, 이 부분을 꼭 우리가 어, 생각해야 된다. 내 속에 오래된 거. 저는 계속 얘기합니다. 이거는요, 쉽습니다. 인정만 하면 돼요. 아, 정말 그렇다. 아, 내가 내 안에 오래된 거 가지고 있구나. 이거요, 인정만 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 어, 어, 두 번째 보니까 어, 이 문제가 왔을 때 오늘 아브라함이요, 중요한 어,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이게요, 단순한 어, 선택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어, 오늘 보니까 십사 절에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그랬거든요. 이 말이요, 굉장히 중요해요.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이게요, 아브라함의 굉장한 뭘 말하죠? 결단을 말하는데 어떤 결단입니까? 그냥 뭐 내가 육신적 결단 그게 아니고 아브라함에게요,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불신앙이에요. 단순히 롯을 떠나보낸 게 아닙니다. 단순히 문제가 오고 어려움이 오니까 조카 보낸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이요, 아브라함 속에 있었던 오래돼 있었던 뭐예요? 불신앙. 이걸 보내버린 거예요. 참 중요한 겁니다. 겉 보기에는 아브라함이요, 얼마나 좋은 사람입니까? 조카 롯, 형이 일찍 죽어가지고 그 아무것도 뭐 어려운 상황 된 조카를 데리고 가는 거잖아요. 얼마나요, 아브라함이요, 어, 참 이렇게 사람이 좋아 보이고 남들 볼 때는요, 얼마나 아브라함에게 참 저 사람 좋은 사람이다. 아, 요즘 자식도 다 어, 죽이는 세상인데 어떻게 조카를 저렇게 잘 챙기냐. 그럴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게 뭡니까? 오랫동안 사실은 속에 있었던 아브라함의 뭐예요? 불신앙.
오, 오늘요, 이 결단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요, 진짜 내가 조금만 저도 그렇고요, 우리 속에 있는 불신앙, 오랫동안 있었던 불신앙이 있거든요. 이거 버리고 어, 정말 믿음의 결단을 한다면 그 순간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요, 이 응답은요 나중에 계속 옵니다. 여러분요, 이 불신앙과 믿음은요 반드시 어떻게 되죠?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지금 당장 아닌데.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 스물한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과 말씀을 완전히 각인시키라는 거예요. 그게 처음엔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분이요, 이 믿음의 말씀, 복음의 말씀이 들어가면요, 반드시 각인되면 그게 뿌리 내리고 체질돼서 반드시 뭐가 되죠? 열매 맺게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요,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요, 지금 말씀을 어릴 때 듣고 보고 읽고 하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오늘 렘넌트 예배 어, 어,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중요한 내용이 뭐냐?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담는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다, 듣는다, 묵상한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오랫동안 있었던요, 불신앙이요, 이 뽑아지고요, 하나님의 주신 이 말씀의 역사, 이 믿음의 역사가 각인되는 시간이 그 시간이요. 반드시 그때 뭐가요? 열매가. 저는 진짜요, 그거 체험했어요. 늘 얘기하는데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여러분 만난 게요, 저는요, 정말 제게요, 간증거리요. 어떤 큰 육신적 간증이 아니라요, 진짜 저는 될 수 없는 상태였고요, 오래된 거, 다른 된 거예요. 너무 많았었는데요, 어느 날 하나님이요, 아, 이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오늘 주일 예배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이게 천명이거든요. 이게 들려지더라고요. 그게 제게요, 조금인데 각인되더라고요. 그 말씀을요, 확인하고 그 말씀을 뿌리 내리는 시간을 조금 가졌는데요, 하나님이요, 저에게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여러분을 섬기고 이 현장을 섬길 수 있는 자리에 함께 하시더라. 저는 진짜요, 어디 가도 제가 얘기합니다. 제가 한 게 아니, 아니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는데, 아, 절대로 염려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미래 걱정하지 마라. 진짜 이 축복 누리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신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우리에게요, 순간순간 이 결단을, 결국은요, 여러분이요, 순간순간 우리에게 찾아오는 게 이겁니다. 보세요.
단순히 불신앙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배후에는요, 사단의 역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 인간이요, 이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을 놓치도록 한 거예요. 여러분, 정확하게 말하면 아담 하와가 원래 누구죠? 신자 아닙니까? 구원받은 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요, 사단은요, 이 신자를요, 계속 공격하는데, 공격하는 방법이 뭐예요? 불신앙이에요. 계속 불신앙을 줘가지고 틀린 선택을 해서 결국은요, 하나님의 축복을 놓치게 하고 사단에게 잡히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우리는요, 순간순간이요, 이 선택입니다. 그래서 그럼 여러분 어떻게 선택하면 됩니까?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진짜 여러분 사실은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라면요, 정말 쉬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요, 이겁니다. 진짜 사실은 쉬운 방법은 교회예요. 내가 구원받는 순간 나는 뭐가 됐다? 교회가 된 거예요. 그렇죠? 성경 구절 하나만 얘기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절대 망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교회가 됐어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라. 여러분요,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구원받는 순간 우리는요, 절대로 망할 수 없는 흑암 세력이 이길 수 없는 교회가 됐다니까요. 내가 교회고 우리 모임이 교회라니까요. 하나님은요, 교회를 통해서 모든 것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사실은 간단해요. 아, 내가 모든 걸 교회 중심으로 하겠다. 모든 나의 스케줄을 교회에 따라서. 그 모든 나의 경제 우선을요, 교회를 중심으로. 내 모든 삶에 가장 중요한 걸 교회 중심. 이거는요, 시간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시간은 여러분의 현장에 더 많이 있어야 돼요. 육 일 동안. 그렇죠. 여러분, 현장에 더 시간이 많아야 돼요. 이건 시간적으로 교회에 많이 오라는 게 아닙니다. 아주 중요한요, 영적 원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응답받아요. 사실은 쉽습니다. 어떤 면에서는요, 응답받는 거 굉장히 쉬워요. 나는 없고 교회. 이, 이게 뭡니까? 이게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요 왕이라는 거라니까. 교회의 머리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는 뭐, 나의 주인이 그리스도입니다. 아, 그리스도가 주인이다. 나의 왕이다. 고백은 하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선택할 때는 그렇게 안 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가 왕 되고 주인 됐다는 게 뭡니까? 실제거든요. 그 실제가 뭐냐? 교회. 자, 그래서 어, 아브라함이요, 어, 뭐 하게 됩니까? 이 불신앙을 어, 버리는 결단을 하고요. 아브라함이 뭘 쌓았다? 단을 쌓았다. 그런데 그냥 아브라함이 단을 쌓았다가 아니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떤 단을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 여러분, 제단은 아시죠? 피제사 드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이요, 완전 뭐를 회복한 거예요? 복음을 회복한 거예요. 그래서 완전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게 오늘 아브라함의 선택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그냥 예배하지 마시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고 충분한 그리스도의 이 축복 속으로 들어가는 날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오늘 이걸 회복한 거예요. 그냥 단 쌓은 게 아니라니까요. 다 단 쌓아요. 다 제단 쌓아요. 그 시대 보면은요, 전부 다 제사 지냈다니까요. 그 전부 여러분이요, 예배 드린다니까요. 아, 다른 종교도 어떤 면에서 예배 드리고 어, 기도하고 다 하잖아요. 그런데 뭐가 중요한 거예요? 복음. 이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가 완전하고 모든 것이고 충분하다는 것을 정말 알고 그 축복을 누리는 예배. 여러분이요, 이게 진짜 예배입니다. 그게 진짜 기도입니다. 여러분이요, 이제 오늘 이 축복 회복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요, 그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고 그 그리스도가 부활하셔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걸 완전히 회복한 거예요. 오늘 싹 다 양보해버리고 다 떠나보내고 아브라함이 뭐 했냐? 제단을 쌓았다니까요. 진짜 보면 바보 같은 일이요. 그러면 망하는 거 아닙니까? 다 지금까지 얻은 거 다 양보하고 제단을 쌓았다, 복음 붙잡았다, 그리스도 붙잡았다. 남들이 보기엔 바보 같은 거라니까요. 아니, 그렇게 하면 되냐? 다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런데 십사 장에 결과 나옵니다. 결국 롯은 어떻게 됐습니까? 아브라함 어떻게 됐습니까? 육신적으로 말하면요, 누가 성공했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
그런데 여러분이요, 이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이겁니다. 처음부터 우리에게요 주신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지난주 처음부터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겠다. 처음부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요 복의 근원으로 세계 복음화 할 사람으로 선택하셔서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이걸 아브라함이 회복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특별한 걸 하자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처음부터 주신 이 복음의 축복, 우리에게 주신 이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그러면 그 안에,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요. 진짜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요. 저는 이게 하나님이 제게 주신 천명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 그 그리스도 되신 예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고 완전하고 충분하다. 김종진 목사는 그것만 붙잡아라. 그것만 누려라. 그것만 말해라. 그게 하나님 제게 주신 천명이라니까요. 왜냐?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요, 진짜로 여러분이요, 이제는요, 우리 교회가 이거 회복할 줄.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서산 새생명교회를 예수 안에 모든 것이 다 있고 충분하다고 완전하다는 것을 증거할 교회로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우리 서산 새생명교회를요, 세계복음화할 교회로 부르신 겁니다. 이거 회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진짜 오래된 것 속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어제 또 말씀 주셨죠? 절대 동화되면 안 된다. 이해해야지 동화되면 안 돼요. 서산을 이해하고 충청도를 이해하죠. 거기에 동화되면 안 돼요. 그 스타일대로 가면 안 돼요. 보니까 충청도 아닌 사람도 충청도 스타일 되더라고. 보니까. 이상한 거 있죠. 저는 충청도 스타일 싫어해요. 저는 충청도, 어, 어, 저는 충청도지만 충청도 싫어해요. 그 막, 어, 그, 어, 속에 뭐 꽁 담아놓고 막. 저는 그런 거 싫어해요. 여러분이요, 어, 진짜로요, 이해하되 그거 따라가면 안 돼요. 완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주신 이거, 이거 회복할 시간표예요. 근데 이게 어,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오늘 어, 선택처럼 우리가 순간순간 해야 될 선택입니다. 지금 내가 선택하는 게 육신적으로는 좀 손해보는 것 같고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정말로 우리가요 이걸 선택하고 이 속으로 들어가면 조금 지나면 하나님이 분명한 결과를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진짜 우리는 이것이요. 제가 제일 사실은 말하기 어려운 게요, 아, 이 부분이더라고요. 결국은 선택하는 거를 보면은요, 이거 중심. 인본주의 쓰고요, 방법 쓰고요, 사람 의지하고요. 그게 더. 그 저는 감사한 게요, 오히려 아 어떤 상황이 오고 선택해야 될 상황인데 정확한 답이 없으면요, 그냥 가만히 있어버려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왜냐? 분명히 나는 구원받는 하나님 자녀이지만 하나님 인도해달라, 하나님 역사해달라. 가만히 있는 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믿음입니다. 정말 하나님 인도해. 근데 대부분요, 가만히 못 있고요, 자꾸 어떤 선택을 할 때 확실하게 이건 하나님의 계획이다, 삼백 퍼센트 하나님 계획이다, 그때 선택하세요. 저는 여기 내려올 때요, 분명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확실한 하나님 사인을 주십시오. 그 마지막 제가 진짜입니다. 마지막 생각했던 게 뭐냐, 이겁니다. 섬기는 목사님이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축복하시면은 진짜 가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여기 와보고 올라갔어요. 근데 처음에 목사님 가지 말라 했거든요. 하나님 뜻 아닌 것 같다고. 안 가지 말고 그냥 있으라고. 그런데 쭉 과정을 보면서 마지막에 목사님이 정말로 그럼 하나님 계획이 있는 것 같다. 진짜 축복해주고 기쁜 마음으로 제일 기쁘고 평안한 상태에서요, 목사님과 관계 속에서요, 인도받겠죠. 하나님이요. 이게요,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말 어, 여러분에게요, 생애 최고의 축복이 이천십육 년도에 시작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집중훈련을 통해서 또 우리 안에 있는 오래된 불신앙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회복하는 최고의 시간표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 계속 얘기합니다. 오래된 내 생각, 오랫동안 굳어진 내 생각, 이게 다예요. 이거 바꿔야 돼요. 이거 바꾸는 시간표가 이번 집중훈련이고 지금 계속 나오는 메시지, 오랫동안 내게 있었던 생각. 그래서 오늘 여러분 생애 최고의 축복의 날이 되어지고 이 새벽에 먼저 하나님의 큰 응답을 회복하는, 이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최고의 시간 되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이 날이 아브라함이 모든 것을 떠나보내고 양보하고 불신앙을 버리고 복음의 능력을 회복했던 그 마물의 상수리 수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께 예배하고 오늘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고 충분한 그리스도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이 새벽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주셨사오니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과 또 모든 현장에 있는 우리 성도들에 있는 현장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리스도의 축복이 나타나는 최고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